지원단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지금 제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 가지 뭐 긴장을 계속 끈을 늦추지 않는 사건들은 일어났지만 들로 인한 이 코로나십구의 확산 부분들이 우려가 있고 그걸 어떻게 잘 막느냐가 대학뿐만 아니라 우리 대구 공동체 전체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. 회의를 한번 했고 그 이후에 큰 틀에서는 이제 원칙을 정했고 그 위에 대학 현장 지원반을 구성하기로 해서 각 대학들도 참석하면서 이제 준비를 쭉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 정보를 서로 공유하면서 잘 대응을 할 수 있도록. 근데 총장님들하고 상-, 통화를 해보니까 그 돈은 항상 이미 다 써버렸고 거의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. 에 대해서 지원을 엄청나게 해줄 것처럼 해놓고 그 이후에는 전혀 지원이 안 돼 있어서 있는 재원이나 이런 걸 최대한 활용해서 어, 이 사태를 빨리 해결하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좋을지 화요일이 좋을지 우리가 뭐 딱히 정해진 시간은 없으니까 대학에 와서 실질적인 논의가 될 수 있을 때 해야.